브리핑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 수원시에 사는 한 주부.
예, 택배 전해주러 왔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네.
뿔난 동장군을 녹여버릴 묘책이 바로 이 상자 속에 있다는데요. 자, 여러분 들어는 보셨습니까? 방한용 텐트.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구입이라고 하네요.
집안에 텐트를 설치하는 할 건데.
그렇습니다. 동생을 위해서 열일 제쳐두고 엄마를 돕고 있는 착한 아들인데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이거 하나는 아이들 방에 아이들 놀이용으로 하나 더 주문한 거예요.
계속되는 한파에 집안에서도 움츠러드는 요즘, 이 텐트는 아이들의 최고 놀이공간이라고 하네요. 추위를 모르는 거였죠?
예.
따뜻하고 아늑해서 캠핑 온 것 같아서 좋은 느낌이에요.
일석이조네요.
네, 추운 겨울 가족끼리 오붓한 여가도 즐기고 난방비도 절약되는 매력 만점의 텐트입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굳이 이렇게 난방을 많이 돌리지 않을 정도로 보일러를 돌리고요. 평소에는 한두 차례 정도만 돌리는 편입니다.
평소 집안의 외풍이 심해서 고민이었다는 이 주부는 작년에 우연히 이 방한용 텐트를 발견했다는데요. 그 결과 텐트 안과 거실 온도 차이가 무려 12도나 났습니다. 방한용 텐트를 꾸준히 썼더니 작년에 비해 올해 난방비가 반 이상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효과 제대로 보셨죠? 그리고 또 하나의 매력, 아이들과 함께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이 못 가서 우리 큰애한테도 좀 미안한데 이 텐트를 친 이후에는 캠핑 굳이 안 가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집안의 바람만 막을 수는 없다. 인기 절정 또 다른 방한용품이 있습니다. 자, 그건 바로 오랫동안 주부들에게 사랑받아온 일명 몸빼바지인데요. 몸빼바지도 트렌드가 있다고 합니다.
기모 스키니가 대세다 보니까 이제 핫바지 나가는 것보다 요 스키니 나가는 게 훨씬 더 많고 연세 드시는 분들 좀 입으시면
스키니 몸빼바지.
네.
옷으로.
겨울 트렌드는 이 기모, 면직물을 부풀려 따뜻하게 만든 건데요. 요즘 딱이겠죠.
외출할 때도 있고 또 집에서 입으면 편하고 아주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네, 우리 어머님 눈으로 봐서는 알 수 없다. 직접 입어보시는데요. 표정을 보니까 만족스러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많은 기모 패션들이 있는데요. 혼자 입으면 섭섭하다는 분들 계십니다. 이분들이세요. 자, 유난히 추운 올겨울 기모로 온기 충전 제대로 한다는 이 부부. 자, 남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 패션 대단하시죠? 소화 가능하신가요? 자, 위아래 모두 갖춰 입은 부부의 겨울 커플룩 기모입니다.
이렇게 집에 오면은 예, 기모 추리닝 옷들이하고 기모 바지하고 이렇게 몸빼 바지를 입고 있어요.
하나 둘씩 모으기 시작한 기모 옷들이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정말 많네요.
그렇죠. 이번에는 제작진을 옷방으로 안내하는데요.
네.
겨울에 입는 기모 제품들이에요.
야, 대단하죠. 여기저기 다 기모가 들어간 옷들인데요. 이렇게 기모가 들어간 제품을 선호하는 이유는 뭘까요?
활동하기도 편하고 보온력이 좋아서 따뜻하다는 거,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요즘은 기모 바지 외에는 입지 안 하네요, 사실. 외출할 때도 있고, 볼일 보러 갈 때도 꼭 이 바지를 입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남다른 기모 사랑으로 난방비는 늘 기본 요금 이상 나온 적이 없다고 합니다.
기모를 입고 있으니까 춥다는 느낌을 별로 못 받아요. 그래서 항상 기본으로 10도로 온도를 보일러를 맞춰놓고 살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추운 겨울 부엌에서 지내는 주부들에게 권하는 핫 아이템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뭘까요? 눈치채셨나요?
이게 기모가 달려 있어가지고요.
고무장갑에 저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이디어가 더해진 방한용품으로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따뜻하고 전혀 손이 시렵지가 않아요.
마지막 소식입니다.